한 켤레의 구두 안에 당신의 하루가 담겨 있다면 어떨까요? 해피슈즈는 단순한 남성 수제화 브랜드가 아닙니다. 삶의 디테일을 정성껏 짓는 장인의 손끝에서 편안한 하루와 멋진 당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탄생합니다. 사진 속 투명한 구두 안에 펼쳐진 풍경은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소중한 일상의 한 장면입니다. 책을 읽고 커피를 나누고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처럼 해피슈즈는 당신의 매일을 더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친구입니다. 모두가 기계로 찍어내는 시대에도 해피슈즈는 여전히 한 땀 한 땀 국내 장인이 직접 만듭니다. 좋은 가죽, 정직한 마감, 편안한 착화감. 당신의 하루를 담을 수 있도록 만든 진짜 수제화입니다. 해피슈즈는 자체 브랜드를 통해 세계 명품을 꿈꾸는 젊은이들이 운영하는 국내 제작, 남성 구두 기성화 및 수제화 주문 제작을 하는 곳입니다. 발길이, 발볼 둘레, 발등 둘레 세 가지 측정한 후 고객에 맞는 사이즈를 찾아 제작하며 발 측정값을 반영하여 발볼 넓게, 발등 넓게 제작이 가능합니다. 정장 구두, 스니커즈, 남자 여름 구두, 남자 부츠, 키높이 구두 등 다양한 디자인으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. 해피슈즈는 이태리 신발장인들에 의해 만들어진 고급 수제화 제조 방식을 사용하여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신발을 선사합니다. 정교한 제작 과정을 거치며 디자인에 따라 수십 가지의 공정을 거쳐 한 켤레의 수제화가 완성됩니다. 남성 수제화의 품격, 당신의 삶을 담다. 해피슈즈 오늘도 당신과 함께 걷습니다. 편안한 구두를 제작해드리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